자, 음수인 k에 대하여 두 함수 fx, gx가 있는데 fx는 확정돼 있어. Fx 그래프 그려볼게. 미분해야 되겠지. 그래프 그리려면 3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 나오죠. 얘 인수분해하면 3x의 마이너스 1에다가 x 플러스 1이 나옵니다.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도함수가 마이너스 1하고 3분의 1에서 근을 갖기 때문에 함수 fx가 어떻게 생기느냐? 이렇게 생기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가 3분의 1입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생긴 이제 함수 fx를 그렸고, gx를 내가 그릴 건데 gx는 k가 확정이 안 됐어. 근데 이제 절대값 씌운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V자로 꺾어 올리는 건 알겠지. 어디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k인 거야. 아니, 여기가 꼭지점이 0,k에서 V자로 꺾이는데 여긴 기울기가 4인 거야. 맞지? 요 그림을 여기다 같이 그려. 그리는데 둘이 두 개에서 만나야 돼. 두 개에서 만나야 된다고. 그럼 그림 그려보자고. 이게 0,k라는 점은 이 x는 0 위에 있으니까 여기서 x는 0은 좀 여기에 가깝잖아? 그래서 x는 0은 한 이쯤에 있을 거야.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k가 한 이 정도 있다. 근데 기울기가 이제 4야. 한 이런 막 가파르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몇 개 만나? 지금 세 개 만나는 거 보여? 지금 그림상? 여기서 하나 만나고 여기서 한 번 또 두 번 만나겠지. 세 번 만나요. 그냥 한 두 번 만나야 돼. 이걸 내려줘야죠. 더 내립니다. 더 내리다가 보면은 이렇게 생긴 거 더 내리다 보면은 여기는 무조건 한 번 만나요. 아무리 내려도 계속 한 번 만나지. 맞지? 그럼 여기서 무조건 한 번 만나야 돼. 그러려면 요 라인하고 접하면 되겠지. 그런 결론이야. 그래서 그 라인하고 접해야 되니까 이렇게 생기는 그림이 나와. 이렇게 V자로. 그래서 여기 상황에 대해서만 이제 우리가 조사를 해보면 되겠다. 여기서 이제 접해야 된다. 이게 누가 접해야 되는 거냐? 이 함수식은 뭐냐? y는 4x 플러스 k죠.
즉 기울기가 4짜리인 직선이 이 3차 함수에 와서 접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기울기가 4짜리인 직선이 3차 함수에 와서 접한다. 그럼 기울기가 4이다를 풀어야 되니까 요 기울기 값이 4다를 요걸 풀면 되겠죠. 방정식을. 그치? 여기 기울기니까 넘어가시면 3x의 제곱 더하기 2x 빼기 5는 0이 나오시고, 그렇죠? 그럼 요거 인수분해를 하면은 이렇게 갖다 쓰면 되겠네. 여기다 마이너스. 그치? 그럼 요걸 만족하는 x의 값이 마이너스 3분의 5 또는 1이 나오는데 요 x의 값은 뭐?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4가 되게 하는. 그러니까 기울기가 4가 되게 하는 점의 x좌표지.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기울기가 4가 되게 하는 점의 x좌표가 뭐가 돼야 된다고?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그림상 이거 3분의 1보다 커야 되니까 1이어야지. 그러니까 여기 1이라는 장소에서 얘랑 접하는 거야. 근데 그 1이 되게 특징적인 게 뭐냐? 우리 3차 함수의 비율관계 알고 있잖아. 한번 다시 그려볼까? 비율관계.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마이너스 3분, 이게 마이너스 1이죠. 여기가 3분의 1이죠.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2대 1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대칭되는 점까지 그리면 이게 1대 1대 1이잖아. 그럼 일단 대칭되는 점을 구하면 얘네들 정 가운데 숫자잖아. 둘에 더해서 반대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나와. 마이너스 3분의 1. 그치? 그래서 요 간격이 3분의 2씩 커져. 3분의 2. 근데 여기다 3분의 1을 더해봐라. 딱 1 나와. 오케이? 그래서 그 1이라는 위치가 어디에 있어? 여기서 접선 그린 장소에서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접선 그린 요 장소에서 만나는 요 점이 x좌표가 1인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딱 접하는 거야. 알겠지? 그런데 여기서 내가 V자를 꺾어 그릴 거잖아. V자 빨간 색깔이. V자 꺾어 그릴 거잖아. 그러면 여기 폭하고 여기 폭이 좌우 대칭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그린 선은 누구랑 만나야 돼? 여기 만나야지. 여기가 1, 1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자, 요 K 값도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요 K 값. 여기가 K인데 요 K는 몇이 돼야 되냐면 일단은 뭐 이 함수에다가 이 3차 함수에다 1 넣어볼까? 요 점의 좌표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요 함수에다 1 넣어보세요. 1이죠. 그럼 여기는 지금 요 위치가 이게 1,1이다. 1,1. 그렇지, 1,1. 1,1이기 때문에 봐라. 여기에서 요 점까지의 그 기울기가 4가 돼야 되는 거잖아. 4. 근데 여기서 x 증가량 1이지. X 증가량 1이면 y 증가량도 4가 돼야 되지. 그럼 여기서 4를 빼면 몇이야? 3이죠. 이게 마이너스 3이죠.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아니면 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직접 구해가지고 y절편 찾아도 되고요. 선생님은 뭐 기울기를 알고 있으니까 기울기로 구한 겁니다. 자, 구했어요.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예요? 이 두 함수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 하얀색 그래프랑 이 빨간색 그래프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어떻게 생긴 거야? 이렇게 생긴 거지. 이렇게 생긴 거. 맞니? 이렇게 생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넓이는 어떻게 설계해서 그릴 거냐? 내가 이렇게 그리려고 하고 싶은 거예요. 잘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거 빼주면 되는 거 보이니? 그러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 면적은 요거 곱하기 여기 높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2지. 그럼 높이는 4지. 높이는 4. 얘에서 빼줘. 뭘 뺄 거냐면 여기 넓이. 요거 어떻게 구하는지 알겠어요? 3차함수의 접선 넓이 공식 쓰면 되지. 3차함수의 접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요 넓이 공식. 이거 뭐라고 했어? 12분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 붙이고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빼서 4제곱이다. 응. 요 공식. 3차 함수에서의 요 접선 넓이 공식. 그래서 갖다 쓴다. 12분의 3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큰 근에서 작은 근, 여기가 큰 근이 1이고 작은 근이 마이너스 1이잖아. 맞는 점이. 그래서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빼면 2니까 그 2에 대해서 4제곱 갖다 쓰면 되겠다. 4에서 결론은 여기 12분의 16 나오니까 3분의 4가 되죠. 3, 12, 2, 맞죠? 12, 8 나오겠지? 응. 그래서 저기다가 이제 30 곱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80이 되는 겁니다.